오늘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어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 년여 동안 감옥 투옥 생활을 하다가 또 이리저리 이곳 저곳에서 어 끌려가서 또 여러 총독들에게 또 변론을 했던 이제 사도 바울과 그의 무리들이 이제 최종적으로 로마, 예, 그 이탈리아 로마로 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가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그의 명확한 소명과 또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는 길이 그렇게 쉽진 않았습니다. 어, 가는 길에 어, 지금 큰 풍랑을 만나서 배가 무려 이백칠십육 명이나 태운 그 배가 이제 파손될 위험까지 되었고요. 얼마나 고생을 하냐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무려 십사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뭐 배 멀미에 의해서, 그리고 뭐 정말 어, 생명의 소망이 조금도 어, 없을, 없었을 만큼 너무 괴로운 나날들을 보내게 되지요. 그래서 이러한 우여곡절 끝에 이제 사람들 그 배 사공과 그 이제 이 배를 운반하게 될 이제 그 배를 총지휘하는 그 백부장은 어, 사도 바울의 의견보다 그의 이제 배 사, 사공들과 또 그 배 주인들의 의, 의견을 의지하였다가 어, 이제 큰 풍랑을 맞아서 이제 죽음을 한번 경험한 다음부터는 이제 사도 바울을 맹신합니다. 예, 그 결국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사공들은 도망가려고 하지만 이제 사도 바울의 명령을 잘 듣고 따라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사십사 절 보시면 그 남은 사람들은 널 조각 혹은 배 물건을 의지하여 나가게 되니 결론은 이것입니다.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가 되니라. 아멘, 아멘. 네, 그렇게 큰 풍랑 속에서도 그 이백칠십육 명 전원 구조되고 또 전원이 배만 부셔지고 사람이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은 예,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명령하셨고 그 사도 바울로 말미암아 그 모든 사람들이 어, 이제 생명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좀 이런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이제 많은 분들이 계신데 우리가 다 똑같은 기준과 똑같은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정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중에는 누구보다 좀 더 뛰어난 사람, 누구보다 좀 더 많은 정보와 또 많은 지식과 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그 누구 좀 다른 사람보다 내가 많은 거를 얻게 되었을 때, 알게 되었을 때 딱 두 부류 중에 한 부류입니다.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는 만큼 조금 간사해지는 사람, 혹은 아는 만큼 좀 더 진실해지는 사람.
자, 둘 중 하나입니다. 내가 누구보다도 좀 많은, 많은 정보와 또 귀-, 귀하게 아는 내용, 그 아는 만큼 조금 더 교활해지고 이기적이 되고 조금 어떻게 어떤 표현으로 말하면 좀 간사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한쪽은 아는 만큼 보다 더 진실된, 보다 더 진실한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 절에 보면 여기, 어, 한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요. 자, 이 사람들은 바로 사공들입니다. 이 사공들의 배경은 뭐냐면 바로 이십칠 절에 나와요. 열나흘째 되는 밤에 드디어 막 풍랑 속에서 고생고생을 하다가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 이, 어, 이리저리를 쫓겨다니다가 자정쯤 되어서 누가요? 사공들이, 그 뱃사공들, 배를 움직이는 그 큰 배를 움직이는 사공들이 어? 어느 육지에 가까워졌는데? 라는 것을 직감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직감하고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한 그 사공들, 그 뱃속에는 이백칠십육 명이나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지금 육지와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짐작하고 깨달은 그 꿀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사공들이에요. 그 정보를 딱 얻자마자 그 사공들의 행위가 삼십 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공들이 뭐 하기 시작합니까? 도망하고자 하여, 어? 이제 드디어 육지가 가까웠구나 라는 걸 직감했던 사공들이 이제 도망하고자 하여서 어떻게 합니까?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 하고, 자, 우리 저거 좀 닻을 내릴게요 라고 닻을 내리는 채 하면서 뭘 합니까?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그래요. 어, 그 거룻배는 뭡니까? 거룻배. 거룻배는요, 어, 이게 구조할 수 있는 그 예비배입니다. 그러니까 큰 배 옆에 딱 붙여서 왜 막 비상시에 꺼내서 이렇게 막 튜브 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그 비상, 그 비상배를 어, 내려놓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뭐를, 뭐 하려고요? 도망가려고요. 누구만요? 자기들만. 자기들만 쏙 도망가려고. 사람들은 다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이 사공들이 바로 아는 만큼 간사해지는 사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들은 아는 만큼, 그러니까 그 거룻배의 위치와 존재를 알고 있습니다. 아마 그 배에 탑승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범죄자들이기 때문에, 예, 뭐 거룻배가 배의 구조도 모르고 거룻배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막 그냥 그렇게 탔을 거예요. 풍랑 속에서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십사 일을 굶어도 그것이 힘든데, 여러분 어떻게 금식 한 십사 일 정도 한번 해보셨습니까?
<laughs> 상상도 할 수 없죠. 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어떻게 십사 일 동안 밥을 안 먹습니까? 예, 우리 보통 이제 금식을 하면 삼 일 금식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삼 일 금식, 그렇죠? 예, 첫날 우리가 삼 일 금식을 한 첫날 의욕이 충만해가지고 내가 이번 금식 온전히 막 온전히 기도와 말씀에 전 막 내가 전념하면서 정말 이 삼 일 동안 오직 말씀만 막 일독하겠다 막 그렇게 다짐을 하고 하루를 쫄쫄 굶으면 둘째 날 어떠한 증상이 나타납니까? 예, 모든 삶의 의욕을 잃어버립니다. 엄마 이거죠. 알아서 해, 알아서 해. 막 모든 분노와 화도 다 사그러듭니다. 예, 그 먹는 것 하나 없으면 정말 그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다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뭘 합니까? 삶의 의욕을 잃어버린과 동시에 노트와 펜을 준비합니다. 뭐요? 삼 일째만 끝나고 나면 내가 모든 것 다 먹으리. 예, 뭐, 먹고 싶은 것들 한 스물 몇 가지를 쫙 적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그거를 다 먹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진짜 그거 다 찾아 먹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정말 금식은 삼 일 해놓고 보식은 막 한 삼십 일 합니다. 예, 그래서 그거를 다 적고 정말 한 삼 일만 굶어도요, 진짜 아무것도 할 기력이 없어요. 아휴, 아버지. 맨날 예, 삼 일만 굶어도 그런데 여러분 십사 일을 한번 아무것도 못 먹어보십시다. 근데 그 십사 일을 이 사람들이 금식하려고 한 게 아니라 풍랑 속에, 그 배멀미 속에, 그 배 속에는 음식이 있었다니까요. 하긴요, 그 많은 사람들이 그, 그 긴 항해를 해야 되니까 그것을 먹을 수도 없을 만큼 괴로워했던 그 나날들 속에 얼마나 사람들이 예민해지고 민감해지겠으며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정신을 바짝 차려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우리도 여기서 죽는다. 그 뱃사공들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육지가 가까워지니까 어, 야, 이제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 다른 사람들은 죽거나 말거나 나만 살면 돼. 예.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은 뭐 돌아보지도 않고 일단 내가 살고 보자라고 해서 그 거룻배를 착 내리면서 도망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가 우리는 어떠한 사람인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육지가 가깝고 우리가 살 소망이 생겼을 때 나는 아는 만큼 간사해져서 내가 어차피 이 사람들 다 살릴 수 없다는 걸 알고 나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인가? 혹은 내가 이들에게 생명의 기쁨의 소식을 나누고 설령 내가 죽을지 모르지만 그들을 먼저 살려주는 사람인가? 나는 과연 어떠한 사람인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는 만큼 간사한 사람 혹은 아는 만큼 진실한 사람, 이 둘의 차이는 이러한 겁니다. 어, 이러한 꿀 정보를 딱 들었을 때 감추는 사람인가 아니면 나누는 사람인가?
지금 육지가 가까워지고 생명이, 생명의 소망이 딱 생겼을 때 그들은 소망이 없었거든요. 빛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던 사람이거든요. 하지만 생명의 소망을 딱 들었을 때 내가 그 정보를 어, 감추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 정보를 나누는 사람인가? 혹은 내가 나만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인가? 나보다 남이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인가? 혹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배워서 네가 배워서 남 주냐? 라고 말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배워서 남 주자고 이야기하는 사람인가? 혹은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은 내 주위 사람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떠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 주위의 사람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붙어내는 사람인가? 여러분은 아는 만큼 간사한 사람입니까? 아는 만큼 진실한 사람입니까? 이 공통적인 특징을 쭉 살펴보면 이러한 결론을 맺게 돼요. 나는 예수님을 점점점 닮지 못하는 사람인가? 혹은 나는 예수님을 점점점 닮아가는 사람인가? 나만 잘 되고 나만 이득 보고 나만 이렇게 알게 된 사식을 감추고 나만 잘 되기를 배우고 이렇게 나를 위해서 사는 그러한 삶은 점점점 주님과는 멀어지는 삶입니다. 하지만 나보다는 남을 생각하고 나보다는 내가 어, 알게 되고 얻게 된 이, 야, 이제 우리가 이 배에서 벗어나 생명의 희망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러한 꿀 정보를 함께 나누고 남이 잘 되기를 배우며 남에게 가르쳐주고 그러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조금씩 조금씩 더욱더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겠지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만큼 알면 알수록 더욱더 진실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요? 그 한 사람이 이백칠십육 명의 생명을 살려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왜요? 그 한 사람에 의해서 전원을 살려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 정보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구원의 기쁨이 생명의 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그런 것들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이렇게 피곤하고 이렇게 어려운데 왜 우리를 이 새벽에 주님 전도로 불러주셨겠습니까? 바로 정말 이 세상의 끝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우리 모두는 지옥을 향해 힘없이, 아, 힘차게 달려가고 있는데 점점점 세상은 악해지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언의 말씀, 그 마지막 때에 이르는 그 예언의 말씀과 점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나는 과연 그 천국의 기쁨과 천국의 소, 소망을 나만 알고 있는 사람인가? 남에게 들려주는 사람인가?
다른 사람 모르겠고 내가 이거 말해봤자 어차피 듣지도 않고 따르지도 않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그냥 너희는 지옥에나 가, 나만 구원받으면 되니까 라고 아는 만큼 간사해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는 만큼 진실된 사람입니까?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뱃사공들 삼십 절 말씀을 보면 뱃사공들이 도망가고자 하여 이 물에 닻을 내리는 채하고 거룻배를 바다 건너니까 사도 바울은 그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외칩니다. 삼십일 절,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받지 못했다 그래요. 지금 이 사람들이 이제 도망가는 모습을 보고 딱 포착을 하고, 야, 이 사람들 도망가면 너희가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비행기도요, 제일 중요한 순간은 비행기의 그 기장들, 그 비행기의 기장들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가장 어, 중요한 때가 언제이겠습니까? 비행기가 출발했을 때와 도착했을 때가 아닐까 싶어요. 이륙과 착륙의 때. 사실 상공에서는 왠지 저도 할 수, 우리도 이런 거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예. 그리고 비행기 기술은 어차피 뭐 도로가 아니고 하늘을 나는 거니까 오토파일럿, 그러니까 자동 운전 기능이 옛날부터 있었어요. 그 버튼 누르면요, 비행기가 자동으로 운전을 해요. 이렇게 어느, 어느 공간까지. 하지만 자동으로 운전할 수 없는 그 순간이 바로 이륙과 착륙의 순간일 거예요. 저는 배를 운전해 본 적이 없어서 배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배도 출항했을 때랑 또 도착했을 때 그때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특별히 이처럼 우리가 불시착을 했을 때 어, 돌뿌리가 어디에 있고 그리고 또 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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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착륙의 상태는 어떠하고 그런 거 알지 못하는 상태는 더욱더 이 사공들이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사공들이 지금 도망가게 생긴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그 사람들이 떠나면 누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싶어서 사도 바울이 외치죠. 야, 이 사람들 도망가면 너희가 다 구원을 받지 못해. 그러니까 군인들이 가서요, 그 배를 묶고 있던 거룻줄을 끊어버립니다. 도망가지 못하게. 그래서 이제 다 같이 운명을 함께 하는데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사도 바울이 이 사람들 도망가는 걸 왜, 왜 제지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이 사람들 도망가는 걸 왜 제지했을까? 아마 이 사람들이 그 거룻배를 타고 도망갔더라면, 자, 만약에 이 사람들이 거룻배를 타고 도망갔더라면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까요? 남겨져 있는 사람들이 다 죽고 이 사람들이 살았을까요? 혹은 이 사람들이 죽고 남겨진 사람들이 다 살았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사도 바울이 어디에 있는지 보시면 아마 정답은 쉽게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살기 위하여 도망가려 했던 사람들은 분명히 잘못되고요, 하나님의 뜻을 갖고 있는 그 한 사람과 함께 있던 무리들은 반드시 살아날 거예요. 그러면 그 사실을 명확히 알고 있던 사도 바울이 왜 도망가던 뱃사공들을 가지 못하게 막고 잡아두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답은 간단해요. 그 뱃사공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겠죠. 자기들이 이익만 가지고 도망가려고 했던 그 영혼들까지도 사랑하고자 했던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 같으면 어떠합니까? 어, 저거 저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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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지금 뭐하냐? 야, 지금 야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저, 야 니네만 살겠다고? 야, 가서 그냥 죽어버려라 하고 우리는 정말 그의 황천길을 환히 열어주지 않겠습니까? 야, 빨리 내려줘라, 내려줘라, 이, 이 거룻배를 내려줘라, 야 가다가 죽게. 우리가 그렇게 그, 그 내일을 알고 있다면, 그들의 운명을 알고 있다면 우리가 충분히 보내주지 않겠습니까? 요나처럼. 예? 니느웨 백성은 죽어야 멸망합니다. 아유, 내가 니느웨로 가느니 다시스로 가겠네. 그러면서 예, 반대길로 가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세요. 그들이 떠나면 그들이 잘못됐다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들을 붙잡습니다. 아, 정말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그러한 믿음의 실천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혹시 이 시간 한번 내 주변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내 주변에 거룻배를 타고 혼자 도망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자기의 이익만 생각하고 자기의 이득만 바라보며 나만 잘 살면 되고 나만 잘 먹으면 돼, 남이 사 죽거나 말거나 나만 잘 되려고 막 어, 쫓, 쫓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은 그들에게 그들이 알지 못하는 사랑을 나눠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심어야 할 사랑의 씨앗을 우리가 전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내 삶의 믿음의 시험은요, 반드시 나를 잘 성장하게 만드는 도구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이들, 이 뱃사공들이 도망가려 하는 그러한 시험이 없었더라면 사도 바울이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알 리가 없습니다. 뭐 물론 사도 바울은 그 전에도 충분히 알 수 있었지만 아무튼 이 상황 속에서는 그러했을 거예요.
여러분, 항상 내 삶의 믿음의 시험은요, 언제나 내 믿음을 자라나게 하는 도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내 삶의 믿음의 시험은요, 모든 시험과 연단의 순간은 내, 내 믿음이 그 시험과 능, 어, 시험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깨닫게 해주는 그러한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어, 만약에 우리가 어떠한 시험을 맞았다면요, 여러분 그 시험 앞에 반드시 믿음대로 도전해 보십시오. 나의 지식과 내가 아는 정보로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꼭 믿음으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말씀이 이야기하고 말씀이 가르쳐 주는 대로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그러면 내가 이미 이 문제와 이 시험과 이 환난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있었구나라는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시험 당함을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이라면 이미 우리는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우리에게 그 시험을 허락하신 이의 계획은 이미 피할 길을 내사 우리가 그것을 능히 감당하게 할 수 있는 힘을 이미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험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시험 속에 나의 믿음의 크기와 나의 믿음의 능력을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만 더 나눌게요. 이러한 도망 사건이 있은 후에 사도 바울은 무엇합니까? 야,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모여 모여 이백칠십육 명 모여놓고 재판하지 않습니다. 얘들아, 내가 본 게 뭔 줄 아니? 야, 이 사람들 자기들만 살겠다고 도망가고 있다. 야, 너희들 어떻게 생각하냐? 라고 손가락질하면서 공개 처형을 하지 않아요. 뭐 하는지 아십니까? 삼십삼 절, 그 사건이 딱 있은 바로 직후에 날이 새어감에 바울이 모든 사람들, 여러 사람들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면서 이릅니다. 여러분, 이제 음식을 좀 드십시오. 우리가 너무너무 배고프고 또 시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까지 먹지 못한 게 이제 십사 일이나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사 절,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를 위, 너희의 구원을 위한 것이고 너희 중에 머리카락 하나라도 잃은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들을 돌아다니면서 이백칠십육 명을 또다시 어, 안정케 하고 또 권면하고 독려하고 힘을 주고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정말 지난날 그렇게 힘들었던 인생의 최고의 풍랑을 이겨내는 힘이 무엇입니까? 풍랑 속에서 우리가 살아낼 수 있는 힘이 무엇입니까? 음식을 먹으라는 거예요. 그 풍랑 속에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십사 일 동안 먹지 못했던 때에 그들이 앞으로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음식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음식을 먹는 것이 뭐예요? 그것이 너희의 구원을 이루는 길이래요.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받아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풍랑을 딱 맞았어요. 그럼 가장 먼저 제일 하기 힘든 게 뭡니까? 예, 신앙생활이 제일, 제일 힘들 거예요. 시험이, 영적인 시험이 딱 들어오면 일단 설교 말씀 안 들리고요. 설교 말씀의 은혜의 아멘보다 정말 시험의 노멘이 훨씬 많습니다. 에휴, 아유, 저걸 말이라고. 아유, 시험 들 안 들려요. 무리 속에 나오고 싶지도 않고요. 늘 해왔던 성경 말씀이 읽거나 통독하거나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 기도도 안 됩니다. 내 영적인 풍랑이 딱 임했을 때, 그때 우리의 영혼을 살려낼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영의 양식을 우리가 먹어야 됩니다. 영적 풍랑을 이기는 힘은 말씀을 배불리 먹어야 된다. 시작. 영적 풍랑을 이길 힘은 말씀의 양식을 배불리 먹어야 된다. 여러분, 어, 어떻게 섭취하고 계십니까? 매일매일. 우리의 영적인 풍랑을 감당하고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정말 매일매일 배불리 먹어야 됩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 운동을 하겠지만, 여러분 성경을 통독하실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 꼭 정독과 속독을 함께 가십시오. 어떻게 하라고요? 정독과 속독을 함께 가라. 제가 성경을 많이 읽어보니까요, 딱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냥 오늘 우리가 큐티하는 것처럼 이 몇 절의 말씀을 그냥 천천히 천천히 정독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지만 그 정독만으로는 이 성경의 큰 그림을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해도 성경 전체의 큰 그림을 그리기가 어려, 어려운 거예요. 신앙생활 성경 공부를 십 년, 이십 년 해도 성경은 늘 어려운 책이에요. 왜요? 한 나무, 한 그루 한 그루의 나무만 보니까 전체 큰 숲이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꼭 속독과 함께 가십시오. 속독은 이렇게 일일이 다 보지 않아도 돼요. 전체 큰 그림을 보면 돼요. 그러니까 뭐 하루에 열 장이면 열 장, 스무 장이면 스무 장, 삼십 장이면 삼십 장 그냥 쭉쭉쭉 읽어 나가십시오. 내가 읽는 게 어려우면 듣기라도 하십시오. 그렇게 속독과 정독이 함께 가면요, 성경의 큰 그림도 보여지고 큰 숲도 보여지고 그 속에 나무들도 일일이 다 보여지면요, 여러분 진짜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의 깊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이 영적인 풍랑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영의 양식을 우리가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도요, 아, 나 오늘 새벽 예배 듣고 나 오늘 새로운 사-, 어, 사실 깨달았으니까 나 오늘 진짜 영적으로 배불러. 아니요, 더 배불리십시오. 그러면 풍랑에서 이겨납니다. 어떠한 풍랑이 와도 영의 양식이 충만하면 막, 막 기초 체력이 튼튼한 거예요. 아, 제가 요즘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문득. 여러분, 저 아픈 거 본 적 있습니까? 아, 아프긴 아파요. 근데 진짜 잘 안 아픈 것 같더라고요. 문득 그 흔한 감기도 이렇게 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일 년을 봐도. 어, 나 왜 잘 안 아프지? 저 어려서 되게 연약했거든요. 몸이, 몸이 굉장히 약해서 막 이빨도 다 삭고 막 그래요. 예, 그리고 막 어려서 못 먹어서, 저희 어머니는 아직도 어려서 못 먹어서 들컸다고 아직도 이야기하세요. 예, 여, 여러분, 제가 얼마나 약했냐면 어려서 결핵 예방주사 맞고 결핵에 걸렸어요. 그 결핵 부작용으로 홍역, 볼거리 막 다 앓았어요. 예, 그래서 막, 어, 저, 아무튼 그랬어요. 믿어지질 않지만 어, 그때는 안충만 했어요. 안충만. 근데 아무튼 너무너무 건강한 거예요. 왜 건강한가 하고 생각해 봤더니 저희 어머니가 아침을 안 먹으면 학교를 안 보내셨어요. 그렇게 밥을 열심히 먹이셨어요. 그리고 불량식품에 그 비읍도 안 먹였어요. 그때 막 피자, 치킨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패스트푸드. 절대 안 먹였어요. 막 늘 그게 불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돌아보니까 아, 그때 잘 먹어둔 기초 체력이 지금 내가 버티고 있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잘 먹으면요 튼튼합니다. 아, 뭐 이거 의학적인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영적으로 이게 무슨 맛이냐, 이게 된장이냐, 이게 뭐냐, 막 이게 김치찌개냐, 우리 몰라도 일단 건강한 거 계속 먹어두면 여러분, 우리가 풍랑을 맞았을 때 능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양식 하십시오. 영적인 보양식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홍삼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삼사, 산삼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부터 영적 보양식, 정말 우리 삼계탕 혹은 정말 어, 보약 한 첩 먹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맞았을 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힘, 우리가 그 영적인 양식을 먹어야 되는 것임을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영적 양식을 우리가 채워넣어 정말 매일매일 우리가 기초 체력을 길러내 인생의 모든 풍랑 속에서 우리가 정말 구원을 선포하고 또 이백칠십육 명이나 되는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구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